아주 이제 이게 지금 땡감이거든. 윤동주 하숙집 집터. 옛날 그대로. 헤어스타일로 해야 하는데 머리 깎기 써놨네. <laughs> 서촌의 봄. 서촌이야? 아, 요즘 종로에서 뜨고 있는 서촌 거리입니다. 네, 할담비가 서촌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뜨고 있다 여기가.
많이 뜨고 있어요.
여기 근처에 사신 적 있으세요?
저쪽에 저기 맹화학교 앞에 옥인동.
어디?
그리고 옛날에는 이렇게 막 발전되지 않았어요. 그때 당시는 몇 년 전이냐면 15년 전. 서촌. 아,
여기 유명해요.
유명해? 나 볶음밥 먹을까 그러면?
대우서점 보세요. 오, 여기 진짜 오래된 서점이네. 오.
대호서점. 옛날 맞다. 한옥 대호서점. 괜찮은 집에 맛있는 집 찾아갑시다. <laughs>
그런 피자 드셔보셨어요? 꿀 찍어 먹는 피자.
그거 안 들어? 아, 꿀 찍어 먹는 피자도 있어? <laughs> 아니, 낮에 무슨 피자를 먹어.
밤에 먹어요, 피자는?
그럼.
떡볶이 좋아해요?
아니, 떡볶이는 낮에 무슨 떡볶이 먹어요.
대체 낮에 뭐 드시는?
낮에 밥 먹어야죠.
장조림 계란밥.
어떤 거?
장조림 뭐 그런 거.
서촌 한식 옥이네. 어때요? 한식 걸로 가. 옥이네 한식. 뭐 있을까?
비빔밥, 돌솥밥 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그러면 방이 낫겠다.
맛있겠네요.
<laughs>
예. 들어가도 돼요?
아버지한테 좋네요, 여기.
예. 좋네요. 조용하고.
응.
예.
여기 서촌, 여기 또 종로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저는 묵은지 고등어찜.
괜찮은데.
맛있어요? 맛있대, 저기서 <laughs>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반찬이 맛있게 생겼네. 손 있게 가게 만들잖아. 어떤 집 가면 막, 반찬 나온 거 보면 막 고개가 이렇게 돌아가거든. 이 반찬을 보면은.
이 집은 어떠해요?
좋네요. 자체 반찬부터 딱 나오는데 너무 깔끔해 보이고 좋네요. 이거 어디에?
묵은지 고등어찜.
아이, 여기는 서촌 옥이네 집입니다. 벌써 반찬부터 틀리네요. 너무 좋네요. 이거 뭐야? 제육볶음 아닌가?
네.
어?
오, 네.
맞아? 제육볶음?
한번 드셔보세요. 우와.
잘 먹겠습니다. 그냥 먹어봅시다. 국물부터. 진짜 좋네요. 아, 좋아. 매우면서. 나 이런 것도 처음 보네. 묵은지 이렇게 싸가지고.
맵진 않아요?
묵은지 이제 매워. 근데 묵은지를 왜 먹냐면 옛날 생각나서 시골. 아, 그때는 많이 먹었지. 진짜 맛있지. 땅에다 묻어놓은 거. 진짜 맛있어. 슬슬 녹아. 뜨거우니까 슬슬 녹아. 맛있어 보여.
우와.
괜찮네. 이것도. 내가 보기에 가격에 비해서 그냥 평범하게 저는 식당 먹는 것보다 많이 먹으러 갔구만, 사람들. 진짜 묵은지네. <laughs> 이샤.
어떻게 알아요? 진짜 묵은지인 걸?
그만 보면 알아. 아, 좋다. 아이, 가만있어 봐. 이게 맛이야.
좋아. 맛있네. 뜨거운 걸 먹어야 잘 산데 뜨거운 걸 자꾸 먹었어. 그냥 꽁초는 안 먹는데 고등어를 먹어. 묵은지 고등어찜. 이건 진짜 좋다. 다 좋아 스타일이구만 이거는.
오.
아니, 그런 맛 하나도 없어. 생선구이가 뭐로 가면 비린내가 나는 데 있잖아. 하나도 안 나. 몰라, 내가 보기에는 음식을 제대로 하는 집 같다. 봐봐. 맛있다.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어떠셨어요, 맛은?
좋았습니다. 여기 오니까 저기 집에서 먹는 스타일로 약간 비슷하게 그런 느낌을 가네. 묵은지를 약간 이제 익혀가지고 고등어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싸서 이렇게 놓고 다시 끓이면 괜찮겠네.
그럼 여기는 할담비의 별점은?
4.5.
5점을 주겠습니다.
처음 아니에요?
처음이에요, 지금. 종로 알리기 위해서 맛집을 소개하는 데는 5점 주기는 처음이네. 딱 내가 먹고. 진짜 좋네. 이제 결정적인 거는 처음에 나왔을 때 그 반찬 묵은지 고등어찜을 먹었을 때 첫 맛에 딱, 아, 좋더라고. 이게 맛이야. 내가 아주 풍족하게 맛있게 먹었으니까 5점을 줘도 좀 서운하지 않을까 하지만은 5점을 주겠습니다. 서촌의 옥이네 밥집. 아주 이게 권할만 하네요, 이게. 할담비가 옥이네 밥집을 추천하겠습니다. 진짜 제가 점수를 5점 주는 건 맛집 중에 처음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이. <laughs> 내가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도 5점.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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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하고 먹으면 제격이야. 얼큰하게 이런 데 와서 이걸 딱 시키고 소주에다 맥주를, 아니, 그러면 안 되지. 아니, 그걸 먹으면은 진짜 좋겠어. 아니야. 막 들어가겠어. 그래, 먹어봐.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